유튜브 친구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떵개요.
개똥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형제 먹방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회를 준비했는데요. 행복수산에서 준비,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멤버십 있어요. 멤버십. 그래서 그쪽에 보시면은, 어, 그, 그 뭐, 뭐라 해야 되지? 떵개떵 멤버처럼 해가지고 가입하는 게 있거든요.
아,
많이들 가입 부탁드립니다.
네, 멤버십 가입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 이모티콘도 날짜별로 막 변해요.
네.
그래가지고 날짜마다 변하기 때문에 어, 또 저기 많이들 써주시잖아요. 저런 거 참 많이 변합니다.
음.
그리고 여러 가지 또 모양도 많아요.
네.
여러 가지 스티커처럼 모양도 많으니까 많이들 가입 부탁드립니다.
네, 아, 잘 먹겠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 여기 회가 엄청 두툼해요. 연어부터.
형도 연어
와, 봐봐요. 엄청 두툼해요. 딱 여기다가 해가지고. 음.
어때?
음.
와, 왜 이렇게 커? 형 연어 이렇게 큰 거 처음 먹어봐.
와, 정말 맛있어요.
연어. 와,
와, 이 정도. 음. 일식이 진짜 맛있기도 해. 가끔 먹어도 이렇게.
일시 좋아. 와, 왜 이렇게 싱싱해? 응? 음. 너무 싱싱해.
음. 다 해서 십만 원 얼마 나왔어요? 십일만 원 정도? 이게 모든 참치니까 참치.
동생 똑같은 거 먹어봐.
간장에 찍어가지고 김에 딱 싸가지고
저도 똑같이 땅게. 소금 딱 맞춰서 김에 하나 딱 싸서.
그대로 그냥. 와,
어때?
식감이 그냥 말이 안 돼요, 말이.
장난 아니야? 난 두 개 썼어.
와.
와, 고소하다.
음.
음. 음.
이거는, 와. 음. 와. 그리고 생새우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새우에. 그냥 밥에다가 딱 먹으면 밥도둑이야, 완전.
밥도둑이야?
밥에다 올려가지고. 음.
개떡님이랑 떡님이 무슨 애가 제일 좋으세요? 저는 연어예요.
저 광어나 화로.
어, 의외로 참치 그런 거보다 다른 거 좋아한다?
어, 참치도 좋아했는데 난 이런 물고기가 좋더라고.
약간 식감이 쫀득쫀득한 거 좋아하고 막 떡볶이.
고소하고.
음, 초장 없나?
응?
나는 회가 초, 초장이씩 먹을 수 있어가지고.
음, 초장. 초장 아니냐? 음, 초장 음, 가봐요.
아, 저, 저기 초장 있어? 없어? 뭐 초장을 안 줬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초장, 초장 없이 못 먹어가지고. 네. 하나.
어, 진짜 어디다가.
잠시만.
네. 또 초장으로 맛을 또 즐기는 사람도 많아요, 여러분들. 음, 초장이 또, 이게 또 맛있거든요.
난 초장 맛을 많이 먹어요. 여러분도 뭔가요? 응, 그죠? 그죠? 응.
저 초장 한번 먹어볼게요. 나 간장을 좀 많이 먹거든, 간장에.
맞아. 회 근데 잘 먹는 사람들 간장이 먹어.
음,
나는 이렇게 초장 가득.
와, 진짜 고소하네요.
와, 젤리인가? 응?
연어.
와, 응? 떵개 이수 닮았다 노래도 잘하냐고. 완벽하진 않아요. 네.
튀김도 먹어달라고. 음, 응?
머리 있어? 머리 있어?
아니, 없어. 꼬리 있다, 꼬리. 음, 원래 일식은 새우튀김 서비스 주잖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맞아. 서비스 주는 거야.
음. 요즘은 회식조도 뭐 배달 진짜, 아, 근데 요즘 뭐 삼겹살이든 뭐,
요즘에 배달이 삼겹살이든 뭐든 너무 잘 나와가지고 심지어 디저트까지 다 나오잖아요. 진짜 말이 안 되지.
말, 진짜 말이 안 되게 나와요.
음.
음. 음.
이건 뭐야?
참치.
와, 색깔.
음, 초장에 찍어 맛있겠다, 이건.
김에 한 번 더. 초장도 괜찮겠지만
와.
이게 기름기가 많아요.
초밥에다가 이렇게.
참타미님 고맙습니다. 음.
뭔 부위다, 이거는. 음, 딱 모양새가 쌈 부위다.
그런 게 있어? 어때?
음, 기름이 넘쳐. 와.
음. 금방 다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초장 한번, 이거 초장에다가 찍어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천천히 먹고 있어요. 유튜버는 동시송출입니다.
음.
어?
근데 진짜 맛은 진짜 그 연어가 진짜 최고긴 하다.
맛으로 따지면은 얼마나 아니냐.
엄청 고소하다.
연어랑 양파랑 같이 먹어주세요. 오케이. 연어 사이즈 보이십니까? 큼직큼직한 거 맞죠? 딱 살아있는 거를 양파 싹 싸서.
음.
이렇게. 와.
음, 진짜 회를 먹으면 술 한잔 진짜 땡길 것 같아.
술이 딱 땡겨 벌써?
응?
술 벌써 땡겨?
맥주?
그러니까?
맥주?
음.
나 소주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맥주 파인 것 같아. 막걸리.
약간 막걸리 맥주파? 음.
소주는 아직도 모르겠어. 어떤 맛을 먹는지.
음,
진짜 써, 그냥.
나 소주는 잘 못 먹어요.
쓴맛을 먹는다고 하던데 이게, 아, 단맛을 느낀다 하지만 이게 나 모르겠어. 아, 엄청 맛있습니다. 음.
저 생애 첫 다이어트 엄청 많이 잡아서 먹어주려고 해. 회를 엄청 많이 잡아서 먹어주래.
와, 그러면 세점 한번 아끼지 않고 먹어야 되나?
잠시만요. 저도 그러면은
와, 세점.
연어랑 광어,
기름장 딱 찍어가지고
연어, 간어 이렇게 저도 두 점.
김 다 볶고.
초장 찍고 저도 김부터 먼저 먹고.
음,
와,
와,
엄마 살아 숨쉬네.
회는
응?
와, 비싼 부위 한 번에. 회도 뭐 크게 크게 먹는 것도 맛있게 한데, 이제 한 점씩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와, 그거지. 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느끼하냐고. 너무 많이 먹으면은 살짝 느끼할 수도 있긴 한데. 와, 근데 진짜 크다. 보여요, 두 개? 맞지?
음.
와, 탱탱 막, 수, 수- 탱탱한 것도 장난 아니야.
와. 연어도 초장에다 먹어달라 하는데, 아, 그럼 처음 먹어봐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 네. 시청자분들도 이, 또 이런 걸 또 좋아할 수 있으니까. 초장. 아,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음. 아, 연어는 그냥 먹어야 돼요. 예. 느끼하다 싶을 때 초장이 좋은데, 연어의 그 맛이 좀 많이 사라져요.
그, 고유한 맛이 사라지고 막.
음. 음, 연어의 그 고유한 맛이 많이 사라져요. 음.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참치.
참치. 이번에는 초장이랑 기름장 반반. 김. 엄청 부드러워. 사르륵 없어져. 와, 이런 식감도 처음이네. 밥 들어있냐, 무슨?
음. 밥이랑 막 같이 먹어도 돼, 그냥.
음,
때깔이 고운 게 비싼 거야. 딱 이런 거. 음. 와. 육회 식감 같아. 쇠고기.
식감이 엄청 쫀득쫀득해. 색깔. 음,
제가 이종석 닮았다고요? 아, 무슨. 오케이. 놀리지 마요. 예? 왜 먹기 싫어요.
와, 너무 맛있어요. 백김치.
음. 이거 그냥 먹으니까 진짜 맛없다.
어?
이거 그냥 먹으니까 진짜 맛없어. 지금까지 맨날 싸서 먹었어. 맛을 못 느꼈었거든? 이거만 그냥 먹어봐.
이거?
응. 다 먹고.
아무 맛도 안 나지 않냐고?
다 먹고 나서 한번 먹어봐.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이게 뭐였지? 그 두 글자 이름인데, 이거. 와, 이런 맛있구나.
<laughs> 맨날 조금씩 올려서 먹어서 몰랐었는데. 근데, 어, 그냥 먹으니까, 와,
와, 향이 세다. 와, 나 풀.
풀맛이 장난 아니야, 본다? 나 어릴 때, 이게, 어, 초등학교 때 풀 뜯어 먹었던 맛이다?
그러니까.
어?
맞아. 맵진 않고요. 풀맛이 냄새가 확 올라와요.
몇 개 얹어서.
와.
저희는 근데 참치집을 직접 가서 먹어보진 못했어요. 확실히 다르나요?
여기 사장님한테 배달 시키기 전에 전화했었어. 아, 그냥 회 하나 주세요 하니까, 아, 목소리 힘이 없으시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근데 그때 또 이제, 특, 특, 이게 사이즈잖아.
응.
특 모든 사이즈 두 개 달라니까, 아! 어디세요? <laughs> 태도가 바로 <laughs> 비싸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한 번에 금액이 십만 원 나와버리니까, 어!
많이 시켜주니까.
대박이다. 이거는 놓치면 안 되겠다. 바로 어디세요?
그 사람이 힘이 없다가?
<laughs> 아, 몇 번 그래. 다른 사람도 그래. 막, 처음에는 다들 힘이 없어. 뭐, 그냥 대충 뭐, 짜장면 하나 시키겠지 이러는데, 양을 많이 시키고, 어우, 대박이다.
조금씩 기자, 이거.
이런 손님 놓치면 안 된다. 막 이런 느낌.
단골, 어?
단골, 어. 당연 이제 좀, 배달시키다 보면 재밌어요. 그냥.
음, 맛있어.
목소리 톤이 바뀌어져요. 음. 와.
연어를 한 번에. 이번 좀 크게 크게 먹을게요.
제 형제예요.
크게 크게 먹을게.
음, 깜빡 먹어.
와. 와. 와.
고추, 아, 소주 생각나?
와. 맛있나?
말이 되나? 와, 연어 근데 제가 먹은 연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역대급.
연어 도톰한 맛있어.
어, 연어 식감이 약간 잡내도 그렇게 안 나고, 큼직해서 약간 걱정했었는데, 어우, 장난 아니에요. 우리, 우리 보아님께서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우리 또 현찬님께서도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이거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
오랜만에 현지 먹방 좋아해요?
음.
안녕하세요. 지금 근무 중인데 현지 먹방 보려고 화장실로 달려왔다. 오 분만 보다 가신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웃기다.
응?
진짜.
아, 음식 담당을 제가 만들고 있고, 각자 있어가지고, 네, 하고 있어요.
하루도 재밌죠? 그거 보면. 음. 음.
참치.
음, 이거는 좀 살짝 필요해.
아, 진짜?
와. 살짝.
살짝 비비면은 초장맛 아니겠습니까?
식감이 오도독해. 소리, 소리 들리죠? 음. 오도독해.
아이고, 김 초장맛을, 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그,
아.
음, 와, 기름지고 맛있네요.
음.
음, 이건 부드러운데요?
아, 진짜?
잘 익은데요?
나 이거 오도독 하던데. 와.
어, 근데 회는 식감 자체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쫀득쫀득한 게.
음,
맛도 맛이지만
음.
씹는 식감 자체가 반해요. 네. 아, 대왕김밥 만드는 거 짜장면 걸렸죠. 영상으로. <laughs> 영상 보낼 때 걸려버렸습니다. 수다리가.
이제 못 믿겠습니다. 네? 아,
아, 전에 송파하면 안 됩니다.
통수를 쳐버려? 응? 두 스물아홉이요.
이건 초장에다 먹어야 할 것 같아. 너무 기름.
쎄?
<laughs>
센 거는 좀,
식감이, 와,
아,
너무 세.
<laughs>
<laughs> 진짜 그 느낌 안가? 기름이 쑥쑥 튀는 느낌?
아, 네. 그 기름 많은 부분인갑다.
음. 어, 피부가 좋아진 느낌이다. 아, 수다리 많이 먹었어요. 짜장면 수다리가 진짜 많이 먹었어요. 새우에 초장에 딱 찍어가지고, 음,
어.
피부가 좋아진 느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이거는 간장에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초장이랑. <laughs> 아, 나 이건 제일 참치 부위 중에 내가 제일 안 좋아하는 것 같다.
<laughs> 기름져? 어?
와,
저기 뱃살 부분 아닌가요?
와, 이거 맛있어요.
완전 부드럽다, 이거 보봐. 이 부분을 보고, 침, 참치 부분 보고 이걸 살을 녹는다는구나.
똥게임이 다 먹어요.
이제 물고기 조각이 얼마 없는 것 같아요 하시는데 아예 없는데.
다 먹, 다 먹을 수 있는데.
<laughs> 생각보다 금방 없어진다.
아, 너무 잘 먹은 것 같습니다. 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끝! 끝!